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박희연 교수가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여러분 오랜만에 대학 캠퍼스 찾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오실 때 감회가 남달랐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특히 지금까지 그동안에 봄이 와서 봄 같지 않았던 며칠간의 그 추위들이 가시고 완연한 봄의 기운이 이 한양 행당동산 캠퍼스 곳곳에 완연하게 퍼져 있는 그런 좋은 날씨입니다. 오시면서 보셨겠지만 이미 캠퍼스에는 새노란 개나리는 활짝 피었고 또 목련도 활짝 개화했습니다. 며칠 내로 벚꽃도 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좋은 날, 좋은 시기에 만물이 정말 생동하고 그 새로운 기운이 샘솟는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게 돼서 그 만발하는 봄꽃만큼 제 마음이 기쁩니다. 그렇게 반갑고 기쁜 마음으로 만난 우리가 정말 이제 즐겁게 이 교육을 잘 마치고 또 그 이후까지도 계속 이런 기쁜 마음이 이어지기를 바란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모두 나름대로 바쁘신 분들이십니다. 교육을 결정하기까지 망설이기도 많이 하셨을 겁니다. 또 교육을 받겠다고 하면서도 이 교육을 17주를 언제 다 마치나, 아 힘들 텐데 하는 생각을 하신 분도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 선배님들 와 계시지만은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수료하고 나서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아, 벌써 끝났네요. 아쉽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17주 동안 저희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은 어느 순간 가는지도 모르게 지나갈 것입니다. 그동안에 많은 그 교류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공부하려고 하는 이 갈등과 협상은 생각에 따라서 매우 딱딱하고 지루하고 조금 멀리하고 싶은 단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장클로드 누구지?
장폴 샤르트.
네?
장폴 샤르트.
샤르트.
예, 샤르트.
제가 이제 치매 걸려서 갑자기
<laughs>
장폴 사르트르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생이라는 게 B와 B 사이의 C라고 그랬습니다. B는 birth, 탄생, D는 death, 죽음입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사이에 C, 선택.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선택과 선택의 연속이 바로 인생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선택은 그냥 선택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선택에는 또 다른 C가 일란성 쌍둥이로 같이 합니다. 그것은 conflict. 선택에는 또 다른 갈등이 따릅니다. 내심의 갈등 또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갈등 또는 일과 일 사이의 갈등, 여러 가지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태어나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맞이하는 이 선택의 기로에서 우리는 얼마나 현명한